네, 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이제 슬슬 저번 주에 청약했던 종목들이 하나씩 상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일 상장하는 도우인시스에 대해서 몇 가지 내용만 간단하게 정리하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내일은 도우인시스만 상장하거든요. 오늘처럼 두 종목이 함께 상장하는 것은 아니니까 상장 일정이 무난하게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주관사는 키움증권이었으니까요. 청약하셨던 분들은 내일 아침에 키움증권 앱을 미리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요 예측 결과는 양호하게 나왔던 종목이고요. 이천백팔십 개 기관이 참여를 했었고 의무확약은 삼 점 육 퍼센트로 신청이 들어왔거든요. 이천 개가 넘는 기관이 참여를 했기 때문에 수요 예측 측면으로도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자, 그러면 먼저 배정 결과부터 체크하고 매매 데이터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도우인시스는 우리 사주조합에 이만 주를 배정을 했었는데 우리 사주에 배정된 수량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완판은 되리라고 예상을 했지만 이렇게 실제로 완판이 되었으니까요. 상장일에는 조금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최종 의무 확약은 십삼 점 칠 퍼센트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수요 예측에서 삼 점 육 퍼센트 신청이 들어왔는데 애초에 확약 신청이 많지 않아서 크게 늘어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네 배가 늘어났으니까 좋은 수준으로 늘어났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상장일에는 이백칠십이만 주가 유통될 수가 있고요. 전체 주식 중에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물량만 유통되는 조건이거든요. 유통되는 주식수가 많지 않은데 그렇지만 유통금액이 약 팔백칠십억 원 정도 됩니다. 유통금액은 약간 무거운데요. 그래도 전반적으로 보면 유통 물량은 괜찮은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공모주주가 백이십사만 주, 기존 주주는 공모주주보다 약 이십만 주 정도 더 많은 백사십팔만 주를 상장일에 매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주주의 구성을 보니까 대부분 개인 주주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상장일에 매도할 수 있는 재무적 투자자는 만 주만 물량을 보유하고 있었는데 아주 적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었고 나머지 백사십칠만 주를 개인 주주들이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장 초반에는 공모주주 물량이 적극적으로 나오겠지만 기존 주주가 보유한 물량들도 물량이 통제가 되지 않고 한꺼번에 쏟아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기존 주주가 개인 주주 중심이라는 부분은 약간 리스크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상장일에 행사될 수 있는 스톡옵션도 있었는데요. 직원 다섯 명에게 부여가 된 스톡옵션은 행사기간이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상장일부터 행사할 수 있는 조건입니다. 그리고 행사 가격이 만 삼천 원이거든요. 아마 이 물량도 상장일에 추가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는데 직원 다섯 명이 스톡옵션을 전부 행사한다면 물량이 약 칠만 사천 주 정도 늘어나게 되거든요. 그래도 전체 주식의 영 점 칠 퍼센트 정도만 물량이 늘어나게 되는 것이니까요. 스톡옵션이 추가되는 것도 부정적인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물량이 많지 않으니까 상장일에 큰 부담으로 작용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도우인시스는 작년 실적 기준으로 피이알은 이십이 점 오 배로 상장하게 되었는데요. 유사 기업들의 value가 천차만별이었기 때문에 도우인시스 value가 적절한지 따져보는 것이 조금 어렵기도 했고요. 그리고 사실 요즘에 코스닥으로 상장하는 종목들은 상장일의 value가 거의 영향을 주지 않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기술 특례 조건으로 상장하는 종목이 아니라 흑자를 잘 내고 있는 그런 회사다. 이 정도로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제가 청약하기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구부렸다가 폈다가 하는 폴더블 디스플레이를 보호하는 유리를 만들고 있는 기업입니다. 물량 대부분을 삼성 디스플레이에게 공급을 하고 있고 최종적으로는 삼성 갤럭시 Z 폴드 모델에 도우인시스의 제품이 적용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갤럭시 Z 폴드 신형 모델이 조만간에 출시를 앞두고 있고 현재 사전 예약을 받고 있는 단계인데 꽤 흥행하고 있다는 뉴스가 자주 나오더라고요. 물론 이런 뉴스 대부분은 삼성전자에서 홍보 차원으로 노출하는 것이겠지만 이와 같은 Z폴드가 많이 팔리면 팔릴수록 도우인시스도 직접적으로 실적이 늘어나는 구조이니까요. 이런 부분도 상장일에 약간은 긍정적으로 작용을 해주지 않을까 살짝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공모주 분위기를 살펴보면 조건이 조금 좋은 종목은 공모가 두 배 넘는 큰 시세가 나오고 있고요. 그렇지 못한 종목들은 공모가 대비 오십 퍼센트를 살짝 넘기는 그런 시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에프씨 생명과학부터 사이닉솔루션은 공모가 두 배 넘는 큰 시세가 나왔고 가장 최근에 상장을 했던 아우토크립트는 육십팔 퍼센트까지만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도우인시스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공모가 두 배를 넘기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수요 예측이 아주 나이스하게 결과가 나오지 않았고 시가총액도 삼천억 원대로 사이즈가 조금 크게 상장합니다. 그래서 상장일에 공모가 두 배 넘어가는 아주 큰 시세를 보여주기는 좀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렇지만 오십 퍼센트 정도는 기대를 하고 있는데 여하튼 시초가부터 오십 퍼센트 넘어서 출발을 한다면 장 초반에 정리할 계획이고요. 그렇지 않다면 조금 기다려보고 흐름을 관찰하면서 타이밍을 찾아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자 비용을 체크를 해보면 천삼백 주당 비례 한 주를 받을 수가 있었는데 증거금이 약 이천만 원 필요했었거든요. 그리고 환불기간이 이틀이었으니까 이자 비용은 이천칠백 원입니다. 그래서 상장일에 주가가 삼만 오천 원 넘어가면 손익분기점을 넘기게 되는데 공모가 대비하면 구 퍼센트만 상승하면 되는 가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비례 청약을 하신 분들이라도 대부분 좋은 수익을 얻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도우인시스가 상장하는 내일 아침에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고요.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대한조선 이 일차를 예상을 해볼 테니까 저는 저녁에 한 번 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